네팔로 떠납니다. 곧 전투가 시작됩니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 옮겨라. <laughs> 상대 프레아를 어떻게 닦아야 될까?
이번에
아나를 아나를 쓸까요? 아니면 그냥 루키 같은 거 박을까요?
난전 난전 한번 해보고.
루키 한 박을까 이거?
몇 개 바꿔?
편한 대로. 아니 근데 파란 아님.
음, 파라는 아닌 것 같아요. 프레아 때문에 파라 뜨기 힘들어요.
잠깐만.
차라리 겐지 하든가.
한 대, 한 대 맞으면 내려와야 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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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나는 절대 실패하지 않아.
겐지가 좀 더 나아 보이긴 하는데.
그래 아까 그래.
오케이, 어 프레아.
거점을 공격해.
오케이. 파이팅!
Let's go.
손님들 기다리게 하지 말자고.
실패 실패!
어, 나이스.
Nice. 말해 말 말.
수면 좀 빠졌어요.
프레야 사운드 들리지? 프레야 에피고.
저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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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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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아이고 아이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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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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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죽어!
어 이거 막아.
어! 누가 막아!
아 풀었어요, 풀었어.
라마.
풀었어요.
나!
거점?
아 자꾸 우리 편을 불렀네. 아, 라마. <laughs>
거점 와서 손 좀
빠져, 빠 피관리 좀 하고 가봐.
예.
보태주시든지.
가요.
어 저드님? 저도 아 저드님 방울을 아나필 아나필.
말해 에피야.
아 거점에.
안 아까.
아 이거 거점을 내가 먹으면 안 되는데 그냥 거점 빠져 거점 먹지. 안타깝구만. 프레야 거점 혼자.
해보자 해보자 해보자.
프레야 거점 혼자. 프레야 거점 혼자.
보고 있어 보고 있어 보고
지켜라.
오케이.
있어.
거점에서 농성하면 돼.
해주잖아.
금방 가다. 아이고 이거 주면 안 되는데.
누가 때려.
어, 이거, 어?
아 이거 이게 주면 안 되는데 이거.
이게 다 대장덕분이야.
나 힐 돼 형님. 먹었어 먹었어.
콜해보세요. 저 이거 있습니다.
솔저 one, 솔저 one. 말해 포커싱 제발.
<clears throat> 프레야 볼게요.
말하라고! <laughs>
프레야 딸피.
목표를 지켜라. 올라간다.
어!
거점에 적이 있다. 깔끔하게 청소해보자.
자, 라마 볼게요.
어때?
라마. 오케이 좋다.
솔저도 있어요.
킬 기억난다.
솔저 뒤에 있는 것 같고. 뭐야, 나 뭐야.
이거 뒤에 솔저 있었거든요?
뒤에 솔저.
여기서 뒤에 쏠려? 여기. 나 옆에 빠지고.
여기.
Nice nice.
나 이 층 올라가야 돼.
Respawn 한번 깠거든 우리. 이거 얘네 나오면은 나오면 바로 리스폰 꼬러 가자 그냥.
코리파 동안으로 턱 찍어요.
오케이, 오케이. 어머, 우리 루시오 너무 아파 보인다.
숨어 있음 그래.
아이 자 자이래 자이래. <laughs>
이번에 뭐라?
이 층.
아, 본대를 오른쪽이네요.
근데 오른쪽 확인.
이거 나왔는데? 이거 이거 세 이거 세게 치자 세게 치자 세게 치자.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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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긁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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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긁어.
나이스.
거점.
좀좀 빠졌어요.
아 거점 먹고 있어.
뭐야?
거점 확보 중.
프레야, 프레야 마킹 중이었어, 나. 트레 뒤쪽에 있고, 거점 쪽에.
트래커 트래커.
일 좀, 일 좀. 나이스.
프레야 마킹 잘, 어 프레야 마킹 잘했다. 형님
이게
나이스, 나이스.
나의 궁을 없.
우리 프레야가 더 잘해. 우리 프레야가 더 잘해.
우리 프레야 최고야.
비트 각 봐. 알았어.
트레 여기.
드래곤.
트레 피, 트레 이렇게 빠지고.
이거 밑에 있어요? 콜하세요.
그니까 알았어 알았어.
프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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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레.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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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나 던져볼게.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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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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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걔 나대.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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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우리 난전 난전이다 확실히 우리는. 아야.
아, 좋아.
어 좋아 좋아 좋아.
있지? 내 친구가 옛날 엘피를 엄청 모았지 뭐야?
오, 멋진데. 필요하면 나도 몇 개 보내줄 수 있어.
이기가 엄청 좋아하겠다.
<clears throat>
거점을 공격해.
이동 이동.
이거 힐.
고고고고고.
왼쪽? 왼쪽? 오케이.
왼쪽 왼쪽.
디바야.
이거 한번 꽝 박히는 거 조심해요. 꽝 박히는 거 조심해. 우리 한번 흘릴 생각도 해야 돼.
그 이소 칠 초,
힐 밴 빠졌고. 힐 밴 빠졌어. 밀 준비. 삼 초, 이 초.
삼 초, 이 초, 일 초 가죠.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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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좀 빠졌어요.
알아 알아 먼저. 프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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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레.
부리, 부리, 부리.
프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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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레.
디바,
다음엔 수급이 필요할
나 힐 중에 힐 중에 힐 중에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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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디바, 디바, 디바.
목표물 발견.
또 하나 키워, 또 하나 키워, 또
천천히 천천히
나 나 나 거점
하나 키워.
죽이지 말고.
나 거점 나 거점 나 거점 나 거점.
거점에 도착했다. 뭐야?
나이스. <laughs> 이거 꽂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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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꽂아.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가자 가자 가자.
해도 해도 질리지가 않는다니.
더 들어가요?
아,
아유 빼 빼 빼 빼 빼 빼 빼.
벤처 있는 것 같은데?
마오가, 마오가.
마우가 마우가. 얘 지금 프레 없어. 침닥 빠졌거든요. 우리 턴 잡을 준비.
나 제가 제가 오른쪽 갈게요 이거.
턴 잡을 준비 턴 잡을 준비.
일단 이 정도는
나 힐 밴 없다. 이거 못 풀어줘 못 풀어줘. 빼야 돼 빼나 빼다가.
마우가 가죠? 오케이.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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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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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저도님 저도님 피관리. 벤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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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벤트. 나 방울 있어 방울 있어 방울 있어. 해봐 계속 해봐.
죽어라, 이 악마야. 아니?
<laughs> 어?
나이스.
어, 나이스. <laughs> 악마야, 악마야가 개웃기네.
겁나 놀랬네.
이거 우리 탱커 없어, 솔직히 뒤로.
오케이, 오케이.
한숨 돌렸네.
이거 탱커 스킬 없는 건데.
이번엔 키리코 공으로 먼저 가죠.
우리 탱 왔거든? 이거 심장 빠지면은 바로 턴 잡을게. 이거 세게 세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마우가 세게 쳐준다.
대처 거점 간다, 이거?
어, 이거 봐.
오케이, 오케이, 내가 볼게, 내가 볼게, 내가 볼게.
이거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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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궁 언제 올려?
이거 하자.
막아, 막아, 막아.
도망치든 숨든 상관없어. 결국엔 다 잡힌다. 불타오르는데!
막아, 막아.
치료가 필요해.
와, 씨발!
어어.
어, 어라?
<laughs> 어디 어디 가요, 형님? <laughs> 이거 앞에서 그냥 가시열고 하자.
레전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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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도 돼, 없어도 돼. 가시열고 하자.
솜브라 나왔고.
목표를 지켜라. 저쪽이야.
나이킹.
저쪽이야.
브레이킹. 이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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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나 괜찮아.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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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목표물 발견.
돼? 거점에 탱커!
아, 개피야, 아, 개피야, 아, 개피야.
컷, 컷, 컷.
거점 와봐, 거점 와봐.
거점 줘, 거점 줘, 거점 줘, 거점 줘, 거점 줘.
거쳐 가자, 거쳐 가자, 거쳐 가자.
거점 올 수 있어, 없어?
확인, 확인. 못 가, 못 가, 못 가, 못 가, 못 가.
캔토님, 나 힐, 나 힐 줘, 나 힐 줘.
거점 점령 중.
빨리 죽어, 죽을 거면.
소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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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만. 아우.
목표 적중.
아이고, 수만 번만 긁어주지. 까비. <laughs>
거점을 공격해.
까비.
다시 갑시다. 저희 랠리 빠졌고, 이번 나노에, 나노에 케이지, 그냥 이엠피 병 다 오겠다. 아니, 엠피도 오겠는데?
오른쪽, 오른쪽, 솜브라 에피.
뒤에, 뒤에!
우리 오른쪽 다리 먹어놓긴 했어.
아, 죽겠다. 이거 그냥 리셋 뺄게요. 안 하고. 그냥 공 다, 공을 많이 쏘는데.
목표 적중.
그냥 일단은 그 페이지 뺐어. 뺐고.
난 이게 무조건 가.
오케이, 쟤네 힐 밴 풀 거 없어. 힐 밴 변수로 갑시다.
우리, 우리 프레야 왼쪽 돌아. 알고 있어.
에.
솜브라 에피. 프레야 에피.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밀어, 앞으로 밀어.
나 봐줘야 돼.
나 죽었다. 뒤에 마오가 있어요, 님들?
프렌 일로 하면 힐 돼.
거점을 공격해.
나이스.
나이스.
거점에 도착했다.
그거 좀 내가 먹게, 내가 먹게.
뭐야?
오케이.
그냥 거점에 싸워.
솜브라 거점. 그래. 이렇게 빠지고.
이게 업계 최고의 실력! 놈들이 보인다.
루시원, 루시원. 아, 죽었다. 길에서 쏴봐, 길에서 쏴봐. 길 잘 깔렸어.
마우가 녹여, 마우가 녹여, 마우가 녹여. 나이스.
좋아하긴 일러.
브리, 브리. 브리 먼저, 브리 먼저, 브리 먼저, 브리 먼저. 나이스. 좋았다.
덕분에 살았어.
뭐야, 이- 지옥에도 돌아왔네?
아주 좋고.
나이스. 어우, 마지막에 길 너무 잘 깔았다. 나이스.
오.
나이스.
아이씨.
우승! 우승!
기다렸네.
우리 우승! <laughs>
여기까지 들어.
아, 마우가가, 씨.
나너 다 뒤졌어? 아니지.
아니, 여기서 공을 쓰는 게 좀.